아, 나이트 요네는 좀 빡센데. 잡았다. 아, 나이트님 이건 탈주해도 인정. 어니우기. 일단은 잠깐만 눈 좀 찍자. 아, 나이트 요네는 좀 빡센데. 아, 심지어 나이트 저분 저랑 많이 라인전 해가지고 아마 어느정도 자크 이해도는 좀 있을 거야. 요네 상대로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Q 평타. 그냥 이런 식으로 짜잘한 딜교? Q 피해주고 못 먹고 나가는 척 Q 피해주기, Q 피해주기, Q 피해주기, Q, Q. 아이씨. 아유, 찔러 찔러 씨. 이랩 찍고 들어온다. 오케이, 피해주고 오른쪽으로 쭉 달리면 안 맞아요. 그렇죠. 이번 판도 말하는 대로 해볼까? 찔러주고, 그렇지, 피해주고. 딱 쉴드가 빠졌을 때 앞점프 한번 살짝 긁어주면은 아주 재미가 없네요. Q! 충돌 데미지 너 안 들어가고 오른쪽, 그렇지. 어? 잡았다. 야, 킨드야. 아니, 갑자기 요네가 E를 쓰네? 너무 좋은데, 킨드갱? 심지어 킨드가 킬 먹어가지고 더 좋은데요? 좋긴 뭐가 좋아. 내가 킬 먹어야지.
불손하다.
top도 카밀 잭스 구도라 좋고, bottom도 이제 카이사 구도라 좋고, 나만 잘하면 그냥 이기는 게임. 형, 근데 그거 요네가 먼저 가는 거 알고 하는 거죠? 어, 살았나? 요네한테 킬을 준다라. 요네한테 킬을 준다라. 아, 젤리 뺏겼다. 제발 킨드 형. 와! 오! 오! 아, 겨우 살았다. 이거 청가보 두 개라 살았어요. 왜냐면은 그 자크 패시브에도 방어력이 살짝 들어가기 때문에 몇 퍼센트인지는 제가 모르겠고요. 아무튼 방템 사서 살았다는 대충 그런 말입니다. 아, 이 미친? 와, 이거는 진짜 근데 자연재해 아니에요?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이거는 죽어도 합법이야.
뭐야 이 젤리 형.
<laughs> 아, 이거 왠지 궁 안 썼으면 죽었을 것 같냐?
잡았다. 이게 나야. 아, 저마가. 아, 저마가 파이크가 있네? 아, 야, 큰일났다, 이거? EQ 쓸 것 같은데? 오케이, 피했고. 아, 잠깐. 이콜 좋았다? 킨드 궁 없잖아, 근데. 아이고, 까비. 아, 이거 파이크도 오는구나. 미드 아예 버리자, 이러. 말이 너무 심하시네. 아이고, 궁. 나이스! 야, 와, 미쳤다, bottom. 끝났다, 게임. 미오까지 잡으면 끝이잖아. 아, bottom 뭐냐고. 미드 라클은 킨드가 받아주겠지? 내가 받아야겠다, 아니야? 뭔가 한번 노릴 것 같긴 한데. 앞비전을 받아? 앞비전 박으면 죽어야지. 파이크도 죽어야지. 카밀도 죽어야지. 야, 오시죠! 아, 나이트님 이건 탈주해도 인정. 말이 너무 심하시네. 근데 원딜이 바이퍼님 찐이야? 잠깐만. <gasps> 야, 진짜 바이퍼님. 야, 랭킹 4등인데 지금? 야, 1600점이야. 야, 근데 잘하고 있네, bottom? 찐 바이퍼님 상대로 잘하는 거니까 괜찮은 것 같긴 해. 이요, 여기. 야, 잘 피했다. 럼블 살면. 아, Q가 안 맞네. 나이스! 와, 잘하는데, 카이사. 모르겠어. 아! 이요! <laughs> 야, 씨. 야, 바이퍼 상대로 저렇게 한다고? 미쳤는데. 넋을 잃으셨군. 여기서 요네 솔킬 한번 어때? 탈리아 올 것 같은데? 나 여기서 죽으면 뇌절 아닌가? 어, 뇌절 아니다, 이거. 이거 할만하다.
이거 어차피 사랑은 돌아오는 거죠? 나이스. 아, 이거 킨도 오지 말지. 내 유튜브 씨. 불손하자. 새 시즌 자크 좋을 것 같나요? 전 다 보여드렸는데요? 야, 나이트 솔킬 따는 거면 충분하지 않아? 탈리아 위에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어차피 도망 못 가. 우리 팀이 쪼이고 있어가지고. 보세요. 제자리. 어? <laughs> 야, 잘 도망간다, 근데. 궁 없었나? 어, 뭐야, 씨, 버그야? 잉! 와, 지렸다. 보여줘, 카이사. 해줄 거 다 해줬어. 막타만 쳐. 나이스. 아, 제제. 나이트 11 데스. 깰꿈. 뭐야, 카이사 정글러인데? <laughs> 야, 씨. 피지컬 진짜 좋다. 아, 이거 왠지 궁 안 썼으면 죽었을 것 같냐? 잡았다.